자, 오늘 장 시작하자마자 삼성전자 갭 하락 시작을 했습니다. 어저께 인텔 악재로 인한 영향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대부분의 종목들이 오늘 갭 하락 시작을 했는데 인텔이 인원 감축하겠다. 그리고 시장 예상치보다 실적도 낮게 나왔습니다. 시간 외에서 이십 퍼센트 빠지고 있다 보니까 이 공포감에 오늘 갭 하락이 나온 거거든요. 자, 그럼 우리가 이 시점에서 봐야 되는 것은 삼성전자는 이 팔만 원 언더, 팔만 원 초반은 기회이냐 기회가 아니냐 이것만 보시면 되죠. 그래서 어제 좀 이슈를 먼저 살펴보면은 필라델피아 지수가 칠 퍼센트 급락을 했고 인텔이 이십 퍼센트 폭락을 했습니다. 시간 외에서 빠지고 있는데, 자, 중요한 거는 지금 시장에서는 이런 변동성, 악재가 나올 때 우리가 삼성전자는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냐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 일단 최근에 확정 발표 나왔죠. 실적 나왔습니다. 육조 오, 육조 오천억 벌었고 매출만 보면은 TSMC 매출도 추월을 했어요. 그래서 이 분기 영업이익이 십조 사천억. 자, 칠 분기 만에 십조 원대 복귀를 했습니다. 매출은 칠십사조로 이 분기 연속 칠십조 원대 유지를 했고요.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것은 사상 첫 팔조 원대 알앤디 투자를 하겠다. 연구개발비에 팔조 원을 쏟아붓겠다라는 겁니다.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을 확충해서 에이치비엠 판매 비중 확대를 하겠다. 이제는 승부를 걸겠다. 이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인공지능 시장 확대에 따른 메모리 반도체 수요가 급격히 늘고 있어요. 자, 그러니까 지금 인텔이 뭐 무너지든 말든 우리는 지금 이 메모리 반도체 수요 회복, 공급 능력, 이 capa 능력만 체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건 무슨 얘기냐면 엔비디아 입장에서 지금 에이아이 반도체 구십 퍼센트를 독점하고 있거든요. 그럼 이 반도체를 찍어내려면 에이치비엠이 필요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독점 공급을 했고, 이제 팔월 정도에, 자, 이번 달이죠. 팔월에 곧 발표가 있을 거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하반기에 실적 개선의 키 플레이어가 결국 에이치비엠 생산 능력을 확충해서 엔비디아에 납품하느냐 못하느냐 이겁니다. 자, 에이치비엠 공급 확대 속도를 내겠다라는 거고, 지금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요, 사실상 엔비디아의 축포가 터지면 공급을 하게 되면, 자, 여기에서 플러스 알파로 실적이 잡히잖아요. 그죠? 지금 에이치비엠 없이 십조를 돌파를 했고 디에스 부분만 육조 오천억. 그럼 여기에 플러스 알파 되게 되면은 당연히 주가 상승에는 가속도가 붙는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변동성이 심한 건 맞습니다. 자, 상승하면 또 급락이 나오고 급락하면 또 급등이 나오고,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정신 못 차리는 시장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지금 딱 이거 하나만 보시면 돼요. 엔비디아 공급 확정되면은 주가는 날아갑니다. 날아갈 수밖에 없고, 자, 물론 이 이슈가 나오게 되면은 또 당분간 이런 개미털기 구간은 나올 겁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삼성전자를 매수해야 돼, 매수를 해야 되냐, 지금 그냥 매도를 하고 삼성전자 버려야 되냐, 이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기대되는 것은 오 세대 에이치비엠이죠. 양산이 가시화되면 지금 증권가에서도 목표 주가 일단 십만 원 이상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이치비엠은 올해 반도체 종목 주가 흐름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이벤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치비엠 수혜주로 들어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급등 나왔고 삼성전자보다 여덟 배 상승률 나오지 않았습니까? 자, 지금 시장은요, 이 내용만 좀 체크를 하면서 정말 세력들이 여기를 지켜줄 것인가, 제가 수급을 보면서 좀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자, 칠월달 먼저 한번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칠월달에 개인이 사천만 주 매도를 했거든요. 사천만 주 매도를 했는데 외국인이 삼천이백만 주 순매수를 했습니다. 오늘도 매수를 하고 어제도 매수를 했고 그저께도 매수를 했어요. 기관도 덩달아서 이제 팔백만 주, 특히 금융투자가 천사백만 주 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것만 보더라도 우리가 칠월 달에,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칠월 달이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자, 칠월부터 이 구간에 매수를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매수를 했고 특히 유월 달부터 끌어올릴 때 거의 오조에서 육조 매수를 했거든요. 그럼 여기서 매수를 했기 때문에 세력들은 지금 이 가격대 이하로 떨어뜨릴 수가 없는 거예요. 왜냐, 본인들의 돈이 들어왔기 때문에. 삼성전자의 악재는 없습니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육십일선. 자, 기술적으로는 이 녹색선이 육십일선이거든요. 여기에서 지지가 계속 나오고 있는 거예요. 오늘도 보시면 지금 영상 찍는 오전장에 마이너스 삼 퍼센트 빠지고 있지만은, 자, 크게 이렇게 밀리고 있지는 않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조금 더 큰 흐름, 우리가 주봉을 볼 필요가 있거든요. 자, 추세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추세가 깨질 때까지는 삼성전자 끌고 가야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겁니다. 자, 이 추세 누가 만듭니까? 세력이 만들거든요. 이 추세 아직 살아있죠. 그래서 상승과 조정이 끝나면 급등이 나오고 조정이 끝나면 또 반등이 나올 텐데, 자, 지금 이 팔만 원 초반대에서는 당분간 이 바닥 잡는 흐름이 나올 거예요. 왜냐, 시장 변동성이 너무 심하니까. 그리고 구월 금리 인하, 십일월 미국 대선 중요한 스케줄이 있기 때문에 바닥을 다지면은 하락하는 겁니까? 상승하는 겁니까? 상승하는 거예요. 바닥 다지면 상승합니다. 왜냐? 외인들이 매집을 해놨기 때문에. 이 포인트만 보시면요, 삼성전자는 밀릴 때마다 담아도 된다. 자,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다만 지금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우리 주주분들이 공포감을 느끼는 거는요. 보세요. 이 코스피 차트거든요. 전체적으로 상승과 조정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고, 조정이 나오면 반등이 나오는데, 이 추세를 이어가는 것도 세력들이고, 지금 최근에 이 구간에서 백이십일 선입니다. 검은색 선이 여기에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이 워낙 크다 보니까, 자, 하루 지나면 급등해 있고 하루 지나면 급락해 있으니까 무서운 거예요. 공포감을 느끼는 겁니다. 그런데 주식 격언 중에 공포의 사라. 자, 공포가 가장 저점이거든요. 지금 시장은요, 매수할 때지 매도할 때가 아닙니다. 그래서 이천칠백 포인트 절대 겁먹을 필요가 없습니다. 자, 왜냐하면은 우리 소통방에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종목들, 시장에 돈이 들어온 종목들, 자, 최근에 네오셈 같은 경우도 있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돈이 들어온 종목은 바이오 쪽에 돈이 많이 들어와 있긴 합니다. 자, 리가켐 바이오도 삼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진입하면서 결국 어디에서 매도를 해야 되고, 그리고 비중을 얼만큼 가져가야 되는지 소통방에서도 계속 잡아드리고 있죠. 왜냐하면 지금 시장은 워낙 변동성이 커서 그래요. 변동성이 큰 시장에서는 우리가 이제 세력들만 따라가야 되는 매매를 해야 되는데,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단타 일주일 만에 단타 구간 진입해서 청산하고 나머지는 또 이십사만 원까지 수익 매매 관점은 어디까지 봐야 되는지, 지금 시장은 어떤 종목을 봐야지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어디서 사서 어디까지 끌고 가야 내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지, 또는 현금을 보유해야 되는지, 지금 손절해야 되는지 소통방에서 잡아드리고 있다 보니까 우리 구독자분들 지금 혼자 매매해서 우왕좌왕 하신 분들, 지금 시장은요 어떤 걸 준비해야 되냐면 대선을 준비해야 돼요. 대선은 사 년마다 오는 빅 이벤트입니다. 그리고 그동안 금리 인상 기조가 이제는 금리 인하 기조로 바뀔 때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자, 이런 부분을 우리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있고, 자, 지금 시장 내가 좋은 건 알겠어요. 변동성이 심하지만 지금 하락장이라 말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자, 시장 좋은 건 알겠는데 내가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모르겠다. 이런 분들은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이 소통방에서 무료로 지금 어떤 종목 공략해야 되고, 그리고 어떤 대응 전략 가지고 우리가 시장을 봐야 되는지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입장 방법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제가 이 더보기란을 남겨놨습니다. 자, 링크를 남겨놨는데 링크를 공개적으로 올려놓다 보니까 지금 가끔씩 광고업자 영업하는 분들이 제가 올려드린 종목을 그대로 뺏겨가는 경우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아예 개인 번호를 올려놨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공이 칠이이오 번이거든요. 자, 입장하고 싶은 분들은 링크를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하는 게 아닙니다. 대기라고 뜰 거예요. 왜냐? 우리 구독자인지 광고업자인지 제가 알 길이 없어요. 그래서 이 개인 번호로 구독이라고 우리 구독자가 맞는지 문자를 보내주셔서 인증을 해주셔야 제가 입장 승인을 해드리고 있고, 댓글로 입장한 닉네임 남겨주셔야 제가 조금 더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개인 번호로 이렇게 올려놓은 이유는요, 저 역시 부담 없이 우리 구독자분들 들어오셔서 정말 시장에서 주도주 어떤 걸 보고 어디서 공략해야 될지 같이 한번 함께 이 시장 이겨내보자 말씀을 좀 드리는 건데, 뭐 리가켐바이오 같은 경우도 최근에 우리가 시장 대비 상관없이 크게 수익을 냈던 종목이죠. 그죠? 여기서 지금 대부분 물량 싹 다 청산을 했습니다. 여기서 단타 청산하고 끌고 오면서 추세가 살아있으니까 안 파는 겁니다. 자, 이런 관점에서 삼성전자 역시 지금 어떻습니까? 추세가 죽은 게 아니에요. 제가 주목 말씀드렸죠. 자, 삼성전자 지금 죽은 게 아닙니다. 추세가 살아있지 않습니까? 이 추세 살아있고 여기서 바닥 잡힌다라고 하면은 지금 또 한 일, 이 주만 지나도 바닥 잡고 올라올 겁니다. 그래서 삼성전자 대부분 장기 투자하실 거예요. 어떤 종목 사야 될지 몰라서 그냥 사는 분들도 있겠지만, 제가 영상을 통해서 어떤 재료가 좋은지, 그리고 지금 구간은 왜 기회인지 매일매일 잡아드릴 테니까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 좋아요 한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시장 절대 이 공포감에 짓눌리지 않고 오히려 공포를 즐기고 공포에 매수를 해야 주식으로 돈을 버는 겁니다. 오늘은 이것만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그리고 개인 투자자분들 주식으로 대박나길 응원하면서 또 제 영상 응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 제가 주말에도 또 어떤 대응 전략 가져가야 될지 어떤 종목 봐야 될지 말씀을 좀 드릴 테니까 제 영상 꾸준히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좋은 종목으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